안녕. 제 최애 블러셔입니다.
속머리를 이렇게 눌러요.
더 따뜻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함! <laughs> 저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잖아요. 아니 저 이거 처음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제가 원래 진짜 부끄러워서 잘 못하잖아요. 많이 늘었는데 안녕. 오랜만이죠. 저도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주 굉장히 부끄럽네요. 자, 요즘 얼태기도 좀 심하게 왔고 아시죠? 달달이 주기적으로 오는 그 얼태기에 제가 좀 심하게 걸렸고 조울증이 제가 살짝 있거든요. 살짝. 근데 조울증이 좀 심하게 와서 너무 우울하더라고요. 원래 저의 조울증이 어떤 느낌이냐면 항상 다 엄청 신났다가 갑자기 우울해지고 이런
우울이 조금이고 조증이 좀 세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우울이 엄청 크고 조증이 조금 있는 거예요. 막 친구들 만날 때 즐거운데 그때 빼고는 엄청 우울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제가 좀 괜찮아졌어요. 좀 생각도 긍정적으로 바뀌고
우울증이 좀 고쳐지고 우울하지 않아졌어요. 좀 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댓글로 또 영상 왜 안 올리냐고 찾아주시는데 너무 고맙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오래 현타 와서 영상을 쉰 적이 처음인데 찾아주시기도 하고 이제 친구들도 왜 안 찍냐고 물어보고 또 아무것도 안 하면은 우울한 거에서 더 우울해지고 현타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찍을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는데 데일리 룩은 항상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나태해가지고 <laughs> 쓰레기예요. 아무튼 리빙이나 어쨌든 최대한 모아서 아니 이거는 스폰이고 말 안 할래요. 차 캠핑 어쨌든 갈 건데 그걸 찍어볼게요.
To be continued로. 근데 제가 차 캠핑을 진짜 처음 가봐서 좀 설레고 신나요.
평소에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 이거 보여드릴 거고 이 화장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 이제 저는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아니 화장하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한번 시작할게요. 원래 더샘 샘물 싱글 섀도우 리즈갱신 핑크를 바르거든요. 치카이치코 원샷 아이 팔레트 오앤 밀크티 9호 0.9 아니 09호 보들보들 우유 거품 이거에 진짜 빠졌거든요. 이게 진짜 예뻐요. 이거 코링코 브러쉬가 있는데 이게 진짜 좋아요. 제가 딱 이걸로 애교살을 요즘 그려주고 있거든요. 치카이치코 똑같은 팔레트에서 이게 레알 로열 밀크 트리오 아이라인을 아이라인은 그냥 이렇게 아래로 뻗어 있어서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눈이 여기가 이렇게 짧고 이렇게 위로 돼 있어서 싸나워 보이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 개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제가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화장법이. 그러면 그때는 좋아해 주시겠죠? 그리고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제 눈썹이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냐면 눈썹 가위가 없어서 제가 손톱깎이로 자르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얼굴이 너무 하얗죠? 지금 제가 베이스 조합을 잘못했어요. 너무 하얗게 만들어가지고 지금 너무 하얗죠? 좀 이해해주세요. 손이 원래 까매요. 제가 원래 손이 까매요. 좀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눈썹을 샀는데 자꾸 잃어버려서 결국 이걸 쓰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좀 슬퍼요. 그리고 이 파우더를 하면 쉐딩은 투쿨로 코 쉐딩 이렇게 제 최애 블러셔입니다. 미샤 코튼 블러셔 라벤더퍼퓸. 제가 이 바닥이 보이고 이렇게까지 쓴 블러셔가 지금까지 이거 포함해서 두 개인데 하나는 망고 피치였고 그 립을 해줄 건데 제 요즘 진짜 최애 립 조합입니다. 제가 이번에 롬앤에서 립을 샀는데 아주 예뻐요. 제로 매트 립스틱 핑크샌드. 입술색을 딱 이렇게 핑크로 만들어줍니다. 여기다가 색을 올리면 쿨톤 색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오버랩하기가 진짜 좋죠. 그라데이션 했을 때 겉에가 흰색인 거 굉장히 싫잖아요. 이게 실제로 제가 손에 발라봤을 때 너무 별로였어요. 이거 그냥 있길래 입술 한번 올려볼까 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내 최애가 된 이니스프리 비비드 코튼 잉크 무디 로즈입니다. 이건 저희 언니가 너무 예뻐서 하나 더 사서 저를 선물해준 거였대요. 아, 지금 이 날씨에 아주 미쳤어요. 제가 원래 조명을 잘 안 켜고 해서 지금 색감이 이대로예요, 진짜. 다들 아시죠? 이니스프리 코튼 블러, 코튼 잉크 이거 느낌 진짜 좋은 거 아시죠?
저 속눈썹이 뜯겼어요. 제가 영혼의 단짝 시세이도 뷰러가 있잖아요. 그게 제가 가방에 넣어놨더니 가방이 좀 이렇게 말랑말랑한 가방에 넣어놨더니 제가 잘못 눌렀나봐요. 시세이도 뷰러가 죽었어요. 그거를 쓰다 보니 제 속눈썹이 죽은 게 너무 화가 나서 시세이도 뷰러 버리고 이니스프리 뷰러를 샀습니다.
저는 시세이도 뷰러에 이니스프리 고무를 끼워 쓰는 사람으로서 바로 사버렸어요. 제가 그날 마스카라를 해야 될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사고 바로 쌌습니다. 보이세요? 제 속눈썹 뜯어진 거? 여기 왕창 뜯어져 버렸다니까요, 앞에. 근데 옆에랑 비교하면 더 티날 거예요. 마카라를 쓸게요. 왜냐면 제가 여기가 끊어졌잖아요. 화장은 완성입니다. 고데기를 제가 해볼 건데 저는 고데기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사실 섹션을 안 나눠요, 평소에는. 근데 오늘은 아주 평화롭고 섹션을 나눌 시간이 있으니까 나눠볼게요. 일단 제가 안에가 어깨에 딱 닿아서 이렇게 까져요, 좀 밖으로. 저는 이게 싫기 때문에 좀 반듯하게 고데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가 좀 달라서 이런 식으로 저는 결 모양 맞게 해줘야 되거든요. 자, 머리가 이렇게 까져요, 제가. 이렇게 좀 차분하게, 저는 요즘은 이렇게 차분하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시죠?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최대한 얘네가 안 뻗치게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뻗치긴 해요, 사실. 어깨에 닿았다 보니까 그냥 뻗치는데 최대한 안 뻗치게 하려고 노력해요. 이게 최대한 그냥 생머리처럼 보이게 이렇게 하고 앞머리를 조금 이렇게 있을게요. 제 앞머리가 항상 이상하기 때문에 그대로 놔둬야 되는데 오늘 화장 보여드리려고 앞머리를 이리저리 만졌더니 이상해졌어요. 자, 오늘의 완성입니다. 이렇게 제 목이 굉장히 까맣잖아요. 제가 목이랑 손이 까만 편이라서 목에 베이스를 발라주겠습니다. 해주면 이렇게 파우더 해주면 옷에 안 묻어요. 오늘은 이렇게 워머 검은 티에다가 셔츠를 이렇게. 요즘 얼굴형이 아주 마음에 안 들고 화장을 다 마쳤고 안녕. 아유, 뭐야. 밥을 먹을 거예요. 지금 내 뒤에 이거 너무 BJ 의자 같지 않아요? 컴퓨터 의자로 쓰는 건데 나가기 위해서 옷을 입었는데 이제 머리를 똥머리를 해볼게요. 제가 이 옷에는 똥머리가 잘 너무 못생겼는데? 하지 말까? 정신을 차리자. 그래서 똥머리 하는 걸 찍어볼게요. 저 진짜 너무 우울했어요. 제 친구는 제가 가을을 타는 것 같다고 그러긴 했어요. 자, 이렇게 대충 빗어주고 싼 고무줄 아시죠? 그 한 100개 정도 들어있어서 1,000원 하는 거. 주로 그걸로 묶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옆머리를 거슬리는 거 올려주고 이렇게 머리 남게. 주의할 게 옆에가 절대 크면 안 돼요. 똥머리를 이렇게 눌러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러면 공기가 안에 차서 똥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된답니다. 이런 식으로 대충 묶어준 다음에 옆에 빠져나오는 거 빼고 뒤에는 핀 찔러줍니다. 이번에 이 똑딱핀을 샀는데 역시 실핀보단 똑딱핀이 편하더라고요. 어쨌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늦지 않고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 진짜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오늘 옷은 이렇게 셔츠 원피스에 이거 치마 레이어드 해줬고 오늘 이 떡볶이 코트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완성. 저는 이제 언니랑 차크닉을 갈 거고요. 화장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웬일로 검은색 마스카라를 했고 제가 보라색이 들어간 검은색 아이라인이 잘 어울릴 거라고 말하시더라고요. 살까 생각. 그거? 내가 잘 샀지? 이 가방을 샀답니다. 오늘 옷과 안 어울리지만 예쁘니까 일단은 챙기고. 거기 앞에 교촌치킨 있거든.
맞네. 라는 얼마나 믿는지 그것도 나도 궁금하긴 하다.
막 이래. <laughs>
맞아. 아, 뭔가 세팅할 때 엄청 힘들단 말이야. 어떻게, 아, 저 뒤에 있는 게 이렇게 보이는 거.
약간 여기만 봐도 맛있지 않아?
언니 뭐 하고 있는데 꾸준히 지 혼자 처먹네.
<laughs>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안 찍어버렸네. 이렇게 하고 찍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어떻게 하나 들어가면 됐지 뭐.
수박 맛있다.
아.
이제 입을 좀 다물고 먹는 습관이 들려. 입술을 안 대고 약간 이렇게 아무도 안 보이게 입술을 열더라고.
입술에 안 묻으려고?
아니?
나 한 번도 그렇게 먹은 적 없는데 이거 한 번 먹고?
그러니까. 입을 다물고 먹진 않아. 말을 해서 그런가 항상.
요즘 애들은 그런 것도 찾는다는 게.
요즘엔 돈이 다 많아. 어디서 그렇게 돈을 얻는?
그런데 이게 소스 주네?
그러니까.
요즘 말 그거 허니 주는데.
응.
뭔지 알지? 그 이상한 맛.
응. 왜 주는지 모르겠어.
왜 잘하네.
씨앗 생선값.
이렇게 빨리 튀겨가지고 지속적으로 먹고 싶을 만큼 안 질리게 맛있는 게 있나. 되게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이 퍽퍽살이 한 느낌 하는 것 같아. 퍽퍽한데?
지나가신다. <laughs>
그래서 정말 시대를 타고난 매력이 있어.
수줍. 그리고 연기도 잘하고 성격도 너무 좋아. 늘어나고 있지, 옛날에 비해. 원래 이렇게까지 안 늘어났었는데 갑자기 뭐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지?
근데 이제 백신 나온다면 내년 초면 그래가지고 독감주사 맞듯이 계속 맞을 거래. 그게 한 95%의 효과를 나타낸다던데? 네가 귀찮아서 못할 것 같은데.
약간
나도 항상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왜 거기 있는 거야?
<laughs> 안에가 더 따뜻해. 어, 뭐야. <laughs> 이거 꼭 싫어져. 진짜 위아래로 더러워 죽겠어. 진짜 존나 싫어. 왜 저래?
그러니까 난 차라리 그냥 여행 가고 수칙이나 잘 지켰으면 좋겠어. 여행 가서 수칙 안 지키는 거보단 여행 맞고 수칙 안 지키게 하는 거보단 낫지 않아?
뭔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여행
근데 이런 거 어떻게 못 가게.
이미 이렇게 유행이 판치는 아니
아, 이거 녹음하게 한개 들려줘도 돼? 아, 야, 아주 깔끔하게 끝냈네. 나는 근데 웨지 감자는 사실 몇 개 안 먹게 돼서 못 먹겠더라.
나도 굳이 칠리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긴 해.
좀 주지, 씨. 아, 그래서 그러구나.
근데 약간 양이 많은 사람들은 교촌이 부족하다 하니까 웨지 감자를 주는 거 아닐까? 이걸로라도 배 채우라고.
아, 이럴 거면 치즈볼 두 개라도 더 줬으면 좋겠어. 이거 안 될 돈으로. 아, 그게 더 비싸겠지?
아니, 여기 치즈볼 맛없어.
아. 소리 아니었다니까? 둘 다. 뭐, 하여튼, 아니래. 방금 편집해주세요. <laughs> 안 듣기.
Alone. She would continually tell me, You'll do very well on your own, Lola.
마지막이었어.
Whole world. But she didn't share everything.
くせにいざとなったらぐずつくのね。
違うよ。旅立ちはもっと慎重に厳かに行うべきだと思うんだよ。
개귀엽지?
응.
そして一月伸ばして素敵なボーイフレンドが現れたら。
決定。
何よ、猫みたいな声出して。
와, 진짜 예쁘다. 눈에 보이는 게 안 당겨서 아쉽다.
그치.
응.
그래, 여기 그래서 저녁에도 정말 예쁘다니까.
진짜 예쁘다. 다음에 좀 더 빨리 오자.
지금보다 더 빨리?
아니야, 그거 너무 교과서야. <laughs>
<laughs> 진짜 짜증나. 당연히 뭐야.